잘 들으셨죠? 자, 그럼 다음 개정 내용에 대해 여러분의 눈은 번쩍, 귀는 쫑긋, 말초신경은 아 할 수 있게 알려주실 선생님을 모셔볼까요?
네.
개인정보 유효기간제. 사업자들은 불필요하게 보관하는 개인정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제도라 아주 좋아. 이용자로부터 최초로 수집한 개인정보 중에 3년 이내 계약으로 정한 유효기간 동안 로그인을 하지 않은 정보는 싹 다 지워. 싫으면 다른 이용자의 개인정보와 별도 분리 저장해. 유효기간 도래 30일 전까지 전자우편, 서면, 모사 전송, 전화 등 하나를 선택해서 통지해요. 그리고 싹 말끔히 날려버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한테만 조치하고 우리 기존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이용할 때는 그냥 하면 돼요?
무슨 소리? 개인정보 이용 내역 통지제가 시행되잖아요. 망분리 대상자들은 누구나 이용자의 개인정보 이용 내역을 1년에 한 번 주기적으로 통지해야 돼요. 2013년 8월 18일 통지서를 날리는 거예요. 그래야 이용자들이 본인의 정보 이용 내역을 정확히 알고 통지하죠. 안 그래요?
그러네요.
그렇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목적과 수집 항목, 정보를 제공받은 자가 누구고 어디다 왜 썼는지, 취급 위탁을 받은 자는 누구고 위탁 목적은 뭔지 다 알려주는 사업자가 이뻐. 사업자의 기본이에요. 오케이?
네.
잘 들었죠? 오늘 배운 네 가지 정보통신망법 개정안대로 기업의 개인정보 관리 의무를 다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뿌잉뿌잉!
네, 한층 귀여워지셨습니다. 해킹으로 인한 개인정보 유출을 예방하기 위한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과 외부 인터넷 망분리, 개인정보 누출 발생 시 그 즉시 사실을 통지해야 하는 개인정보 누출 등의 통지 신고제와 3년 이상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이용자의 정보는 파기해야 하는 개인정보 유효기간제, 또 1년에 한 번 이용자의 개인정보 이용 내역을 통지해야 하는 개인정보 이용 내역 통지제까지 인터넷 이용자의 자기정보 통제권을 보장하기 위해 더욱 새로워진 정보통신망법. 클린 인터넷 환경 만들기의 기본입니다. 지금까지 클린 인터넷 쇼 CIS였습니다.
감사합니다.